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란 잔당, 내전 선동, 국민의힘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내각은 즉각 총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민주당은 거국 중민내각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파면 결정이 미뤄지고 있습니다. 전 국민이 밤잠을 설쳐가며 평일, 주말 쉬지 않고 이곳 광화문 거리에 나와서 투쟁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을 파면시키고 이 땅에 진정한 민주주의가 실현되는 그날까지 모두 함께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힘차게 투쟁가 부르겠습니다.
물러설 곳 없으니 쓰러져 죄가 되어도 물러서지 않으리. 이것은
<coughs>
멈추지 너희들 너의 영혼이 투쟁을 멈추지 않으리. 너의 영혼은 투쟁을 멈추지 않으리.
네. 헌법재판소는 최고 헌법기관입니다. 법리에 따라서 원칙과 상식에 따라서 판결하면 될 일일 뿐 정치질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지금 헌법재판소 무엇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윤석열 탄핵된 지 얼마나 지났습니까? 아직도 헌재는 윤석열 파면 결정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의 알 권리를 침해하는 상황입니다. 헌법 수호 정신을 뭉개버리고 한국의 법치주의와 민주주의를 파괴하는데 헌재가 일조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재판 2심에 무죄 선고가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 그래도 살아있다고, 법치주의 그래도 살아있다고 이 판결만 가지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재명 대표의 무죄 선고에 환호할 것이 아니라 당장의 불안정한 이 한국의 정국을 수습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200만이 모여서 국회 앞에서 윤석열의 탄핵을 이뤄냈을 때 우리는 그때 내각 불신임을 결정하고 내각을 총사퇴시키고 거국 중립 내각을 구성했어야 합니다. 늦었습니다. 그러나 늦은 지금도 기회가 우리에게 없지 않습니다. 민주당을 비롯한 야당들은 혼란한 이 대한민국을 빠르게, 단 하루라도 빠르게 수습하기 위해서 내각을 총사퇴시키고 거국 중립 내각을 반드시 구성해야 합니다. 윤석열의 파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번 주까지 고비였습니다. 이번 주가 고비입니다. 그러나 또 이번 주 넘어가고 있습니다. 4월 과연 가능하겠습니까? 헌법재판관 2명이 임기가 끝난다는데 아직 한 명은 임명조차 되지 않았는데 되겠습니까?
불안한 국민들의 심리 어떻게 할 겁니까? 떨어진 대한민국의 위상 어떻게 할 것입니까? 정치도 경제도 어느 것 하나 멀쩡하게 돌아가지 않고 있습니다. 윤석열 내란 수괴라는 것 모두가 전 세계가 똑똑히 생중계로 지켜봤습니다. 내란 수괴가 아니라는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온통 내란 수괴라는 증거만 차고 넘칩니다. 파면 시키지 않아야 할 이유는 단 하나도 발견할 수 없습니다. 헌재는 빠르게 윤석열을 파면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헌재를 빠르게 윤석열 파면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정치적 책임을 지고 민주당을 비롯한 야당들이 막강한 의회 권력을 행사해야 할 때입니다. 더 이상 실기해서는 안 됩니다. 더 이상 단 하루도 이 상태로 넘겨서는 안 됩니다. 국무위원들 전원 믿을 수 없습니다. 윤석열 내란 수괴가 선임한 국무위원들 모두 탄핵해야 합니다. 국무위원 전원 탄핵하고 모두가 한 마음으로 특정 정당이나 정파에 관계없이 거국 중립 내각을 구성하여 혼란한 한국의 정국을 수습하고 우리 민족이 단 하루라도 발 뻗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 봅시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윤석열 내란 수괴를 당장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란 전당 국민의힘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국무위원 전원을 당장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민주당은 거국 중립 내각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한명희 민중민주당 전 대표의 연설이 있겠습니다.
헌재가 윤석열의 파면에 늑장을 부릴 이유가 없습니다. 좌고우면하며 눈치를 볼 이유도 없습니다. 여론에 따라 판결이 달라질 것도 없습니다. 헌재는 오직 법리에 따라 헌법을 수호하고 기본권을 보호하는 최후의 보루로서 그 사명을 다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란수괴 윤석열의 내란 반란 외환행위 어디에 헌법에 합당한 계엄의 목적과 사유가 있었습니까? 없습니다. 윤석열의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을 온 국민이 생중계로 지켜보았습니다. 변론 기일 내내 억지와 궤변으로 국민과 헌법재판소를 농락한 윤석열의 파면은 그 이유가 너무도 명백해 차일피일 미루며 민중의 원성을 살 이유가 없는 사안입니다. 헌재는 오늘 당장 파면 선고일을 공지해야 합니다. 파면 판결이 3월을 넘어가지 않게 할 마지막 기회의 날입니다. 헌재는 정치질하지 말고 법리에 맞게 파면 결정하고 이 땅의 법치가 살아있고 원칙과 상식이 통한다는 것을 만천하에 보여줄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민주당은 더 이상 무맥하게 헌법재판소만 쳐다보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12.3 계엄을 막아내고 국회에서 탄핵을 결정할 수 있게 힘을 모아준 민중을 믿고 결단하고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3월 말까지 윤석열 파면 인용 결정이 나지 않으면 민주당은 막강한 의회 권력으로 헌법재판소의 활동을 중지시켜야 합니다. 한덕수 파면 기각에서도 보았습니다. 위헌 위법하지만 파면을 정당화할 사유가 없다며 한덕수의 파면을 기각하지 않았습니까? 스스로 자기 존재를 부정하는 헌법재판소입니다. 윤석열의 파면 판결을 지연시키며 전국을 점점 혼란스럽게 하는 헌법재판소의 활동을 민주당이 나서서 중단할 것을 요구합니다. 이것이 민심인 것을 민주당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진작에 내각을 총사퇴시켰어야 합니다. 계엄을 막아내고 탄핵을 성사시키며 12월 항쟁을 승리로 이끈 우리 민중의 힘을 믿고 바로 내란수괴 윤석열이 임명한 국무위원을 모두 해임했어야 했습니다. 최소한 내란의 주요 임무 종사자들, 내란 공범인 국무위원들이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지금도 그 자리에 버젓이 앉아 내란을 지속시키고 2차 계엄을 획책하는 것 아닙니까? 내란 수괴 권한대행 최상목이 국무회의를 거쳐 의회에서 결정한 내란 특검법, 김건희 특검법, 명태균 특검법에 모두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 아닙니까? 윤석열 정부의 반노동적이고 반민중적이며 반민족적인 정책들을 지금도 계속 시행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이런 국무위원들을 계속 그 자리에 둘 이유가 없습니다.
내란 공범인 국무위원들을 지금 당장 해임하고 거국 중립내각을 구성해야 합니다. 민중은 아랑곳하지 않고 일사천리로 윤석열의 우중이 담긴 지시를 따르는 내각이 아니라 적어도 거국 중립내각은 만들어놔야 하지 않겠습니까? 누가 하겠습니까? 싹 다 갈아치워야 할 행정부가 하겠습니까? 사법농단을 부리며 민중을 격분시키는 사법부가 하겠습니까? 의회밖에 없습니다. 민의를 대변해야 할 사명을 갖고 있는 의회가 적극적으로 사생 결단하며 나서야 합니다. 그래서 민주당이 나서야 합니다. 이재명 대표의 무죄 선고로 사법 리스크가 없어졌고 조기 대선을 치르는데 장애가 사라졌다고 좋아할 것만이 아닙니다. 민주당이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조기 대선의 전제는 윤석열 파면이라는 것입니다. 탄핵 가결 이후 지금까지처럼 안일하게 대처하다 실기하면 안 됩니다. 눈치보다 민주당의 역사적 소임을, 야당의 역사적 소임을 다할 때를 놓치면 조기 대선도 없습니다. 우리 앞에는 70쪽짜리 노상원 수첩이 현실이 되고 1차에 1만 명을 독살, 폭사, 수장시키겠다는 아우슈비츠도 능가하고 수하르토 정권의 학살극을 능가하는 피해 난장판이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충돌과 발포를 시작하는 내전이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지금은 사즉생의 각오로 윤석열을 파면 구속하고 민주당을 비롯한 야당은 헌재 파면이 늦어지면 과감하게 헌재 활동 중지라는 결정적 조치를 취하고 내각 총사퇴로 더 이상 내란 공범 세력들이 국정을 농단하지 못하게 해야 할 것이며 거국 중립내각을 구성해 나설 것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민주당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해 이 정국을 수습하지 못하고 돌파하지 못한다면 그 역사적 책임은 두고두고 민주당의 몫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민심이라는 것을 민주당은 무겁게 생각하고 반드시 제 역할을 다할 것을 다시 한번 요구합니다. 우리가 믿을 것은 오직 민족과 민중의 힘뿐입니다. 그 민중의 힘이 역사를 옳은 방향으로 전진시켰고 사회를 발전시켜왔습니다. 우리 민중민주당은 혼란스럽고 어려운 시기일수록 민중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를 새기며 내란수괴 윤석열 구속 파면투쟁에 더욱 힘차게 나설 것입니다. 자주와 평화, 민중민주의 새 사회를 앞당기는 투쟁에 민중의 힘을 믿고 민중과 함께 전진하겠습니다. 투쟁!
투쟁!
구호 외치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구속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란 전담, 내전 선동, 국민의힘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내각은 즉각 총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민주당은 거국 중립 내각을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민중의 노래 함께 부르겠습니다.
어둠의 천방들의 피가 싸울 거에 민중의 해방에 너와 나 목숨 바쳐 오라고 국민들도 빼앗긴 자 그 누구도 투쟁의 정신으로 일어서라 깃발이 차게 국제정권의 첫 폭력에 맞서 목숨의 수탈에 맞서 역사의 사진 속에 외치라 해방이야 우리차에 중국한 신세계 승리의 깃발 춤춘다 돌아쳐라 민중이야. 국제정권의 첫 폭력에 맞서 목숨의 수탈에 맞서 역사의 사진 속에 우리치라 해방이야. 우리차에 중국한 신세계 승리의 깃발 춤춘다 돌아쳐라 민중이야. 우리차에 중국한 신세계 승리의 깃발 춤춘다 돌아쳐라 민중이야.
투쟁! 구호 외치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구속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헌재는 내란 수괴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란 수괴 윤석열을 당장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헌법 파괴 북동선동 국민의힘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헌법 파괴 북동선동 국민의힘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내각은 즉각 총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내각은 즉각 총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민주당은 거국 중립내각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민주당은 거국 중립내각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우리 민중의 힘으로 민주주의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투쟁!
투쟁!
민중민주당 정당연설의 첫 번째 순서를 마치겠습니다.